오늘 우리는 삶의 깊은 지혜가 담긴 한마디, 맹자님의 말씀을 통해 진정한 삶의 가치를 찾아보고자 합니다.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생계 기반이 있어야 사람도 도덕과 원칙을 지키며 살 수 있다. 이 말은 단순한 경제적 안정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는 인간의 본성과 사회의 본질을 꿰뚫는 맹자님의 깊은 통찰이 담겨 있습니다. 이 짧은 문장 속에 맹자 철학의 핵심적인 메시지들이 응축되어 있으며 현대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변함없이 유효한 지침을 제공합니다. 우리는 종종 이상적인 삶, 도덕적인 삶을 꿈꿉니다. 인류 역사상 수많은 철학자와 성인들이 도덕적인 삶의 중요성을 강조해왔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당장의 생계를 걱정해야 하는 상황에서는 아무리 숭고한 도덕과 원칙이라도 지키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맹자님은 이러한 인간의 근원적인 한계와 현실적인 제약을 정확히 짚어내셨습니다. 배고픈 사람에게 빵을 훔치지 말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얼마나 공허한 울림이 될 수 있는지 맹자님은 일찍이 간파하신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개인의 나약함을 지적하는 것이 아니라 사회적 환경이 개인의 도덕성에 미치는 지대한 영향력을 통찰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맹자님은 백성들이 일정한 생계수단인 항산을 가져야만 바른 마음, 즉 항심을 가질 수 있다고 강조하셨습니다. 여기서 항산은 단순히 물질적인 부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불안하지 않은 예측 가능한 지속 가능한 삶의 기반을 뜻합니다. 경제적인 안정은 도덕적인 삶을 위한 필수적인 전제 조건이라는 뜻이죠. 굶주림과 불안에 시달리는 백성에게 어찌 도덕적 고결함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기본적인 의식주 문제조차 해결되지 않은 상태에서 올바른 행동을 요구하는 것은 무책임하고 비현실적인 일입니다. 맹자의 이러한 사상은 당시 유교 사상가들 사이에서도 매우 혁신적인 것이었습니다. 그는 이상적인 도덕론에만 머물지 않고 현실적인 민생 문제 해결이 선행되어야 함을 강력히 주장했습니다. 맹자님은 이러한 인식을 바탕으로 백성의 삶을 안정시키는 것이 바로 정치의 가장 중요한 목표이자 도덕적인 통치의 시작이라고 역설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맹자님의 말씀은 오늘날 급변하는 현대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던져줄까요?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몇 가지 중요한 태도를 배울 수 있습니다. 이 가르침은 비단 통치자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각 개인의 삶에도 깊이 적용될 수 있습니다. 첫째, 우리는 자신의 생계 기반을 튼튼히 하는데 게을리해서는 안 됩니다. 이 시대에는 경제적 자유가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물론 돈이 인생의 전부가 될 수는 없습니다. 돈 그 자체가 행복을 가져다 주지는 않지만 돈은 우리가 삶에서 더 중요한 가치를 추구할 수 있도록 돕는 강력한 도구이자 울타리가 되어줍니다. 안정적인 경제적 기반은 우리가 더 높고 숭고한 가치를 추구하고 우리의 꿈을 향해 거침없이 나아가며 나아가 타인을 돕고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든든한 발판이 됩니다. 이것은 단순히 개인의 탐욕을 채우는 것을 넘어 우리의 도덕적 삶을 지탱하는 버팀목이 되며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자유를 제공합니다. 생계의 불안정은 우리의 마음을 조급하게 만들고 때로는 비도덕적인 유혹에 쉽게 빠지게 할 수 있음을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현명한 소비 습관, 꾸준한 자기 개발을 통해 우리의 경제적 기반을 강화하는 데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둘째, 우리는 사회 구성원으로서 서로의 생계 안정을 돕는 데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맹자님은 망민이라는 개념을 통해 지도자가 백성을 그물질하듯 죄인으로 몰아가는 행위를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이는 사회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 사람들이 어쩔 수 없이 도덕적이지 못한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어선 안 된다는 강력한 경고입니다. 우리 사회가 모두에게 최소한의 기회를 제공하고 어려움에 처한 이웃에게 손을 내밀어 생계의 어려움 때문에 도덕적 선택을 포기하지 않도록 돕는 것은 우리 모두의 공동 책임입니다. 사회적 안전망을 강화하고 취약계층에게 자립의 기회를 제공하며 공정한 경쟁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의미의 인의를 실천하는 길입니다. 우리는 사회적 약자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불합리한 제도나 관행을 개선하려는 노력을 게을리해서는 안 됩니다. 서로를 배려하고 연대하는 정신이야말로 맹자님이 강조했던 인의 현대적 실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셋째, 우리는 직업을 단순한 돈벌이 수단으로만 여겨서는 안 됩니다. 맹자님은 직업 활동을 통해 인간이 타고난 선한 본성을 지키고 확충해 나갈 수 있다고 보셨습니다. 우리의 일은 단순히 생계를 유지하는 것을 넘어 우리의 도덕성을 실현하고 사회에 기여하는 중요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맡은 바 역할에 충실함으로써 우리는 공동체의 발전에 기여하고 스스로의 삶을 더욱 가치 있게 만들 수 있습니다. 직업 윤리를 지키고 자신의 업무를 통해 타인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려 노력하는 것이 바로 의를 실천하는 것입니다. 나아가 자신의 직업을 통해 사회 문제 해결에 기여하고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데 일조하는 것은 맹자님의 사상을 가장 적극적으로 구현하는 방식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단순히 생계를 위한 수단으로서의 직업을 넘어 자아 실현과 사회 기여의 장으로서 직업을 바라보는 시야를 가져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도덕적인 삶을 추구하되 현실적인 기반 위에서 이상을 실현하려 노력해야 합니다. 맹자님의 말씀은 우리가 당장의 어려움 때문에 좌절하거나 이상과 현실 사이에서 괴리감을 느낄 때 큰 위로와 지침이 될 수 있습니다. 먼저 우리의 발밑을 튼튼히 하고 그 위에 도덕과 원칙이라는 아름다운 집을 지어 올리는 것입니다. 즉, 이상만을 좇으며 현실을 도외시하거나 반대로 현실에만 매몰되어 이상을 포기하는 양극단을 경계해야 합니다. 현실적인 기반을 마련하되 그 과정에서 도덕적 가치와 원칙을 잊지 않고 끊임없이 더 나은 존재가 되기 위해 노력하는 균형 잡힌 태도가 필요합니다. 맹자님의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생계 기반이 있어야 사람도 도덕과 원칙을 지키며 살 수 있다는 말씀은 시대를 초월하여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현실을 직시하되 이상을 포기하지 않는 지혜를 가르쳐 줍니다. 자신의 삶을 단단히 하고 주변을 돌아보며 더 나은 사회를 위해 함께 노력할 때 우리는 진정으로 도덕적이고 풍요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맹자님의 지혜를 가슴에 새기고 오늘도 희망찬 미래를 향해 힘차게 나아갑시다. 여기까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